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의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장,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그 주일 아침 십자가 복음을 들어보면 죽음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죽음이라는 것은 육체가 죽는 것이 죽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끊어지는 것이 죽음입니다. 근데 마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을, 따먹을 때 우리, 우리로 하여금 인간에게 어떻게 속임을 속였습니까? 인간을? 육체가 죽는 것을 죽음이라고 인간을 속인 거죠. 하나님은 정녕 죽으리라고 하셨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가 끊어진 것을 죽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마귀는 우리의 육체가 죽는 것을 죽음이라고 바꿔버렸습니다. 그 말씀을 아침에 들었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는가를 복음서를 통해서 보면은요, 예수님도 똑같이 적용을 하세요. 어, 마태, 마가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한 소녀가 죽었는데, 예, 뭐라고 하십니까? 그들에게 있을 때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막 소, 소녀가 죽어가지고 어, 달리다굼 사건 아시죠? 막 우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육체가 죽은 것은 죽는 게 아니에요. 죽음이 아니고 예수님의 관점에서는 그냥 자는 겁니다. 자는 거. 나사로가 죽었잖아요. 마리아의 예, 오빠 나사로가 죽었는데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나사로도 죽은 게 아니에요. 그냥 잠든 거예요. 죽은 것이 뭐냐? 내가 지금 밥을 먹고 운동하고 몸이 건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 아닌 상태면 나는 어떤 상태라고요? 죽은 상태예요. 좀비 같은 상태라는 거예요. 이 진리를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합니까? 나를 따르라 하니까 그가 이르시되 나로 먼저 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자기 아버지가 육체가 죽었어요. 장사 지내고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다 하니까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죽은 자들로 자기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미 이미 죽어버린 자들이 육체가 죽은 사람들에게 그냥 그 죽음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게 내버려 두고 너는 어떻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 육체의 죽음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라는 것은 이 생명의 특, 특성이 뭐냐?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하고 싶고 가지고 싶고 이루고 싶은 것이 나의 생명인 거예요. 우리가 각자의 마음을 이렇게 봤을 때 일주일 동안 내가 뭘 하고 싶었어요? 뭘 인생에서 뭘 가지고 싶었어요? 내가 지금 하, 지금 당장 지금 지금 내 마음이 정말 내가 예뻐지고 싶다. 어? 이러면은 나의 미모와 외모가 지금 나에게는 생명인 거예요. 실질적인 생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나 축구선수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스타 플레이어가 되고 싶다. 골을 넣고 싶다. 강렬한 열망이 있잖아요. 그럼 그 순간만큼은 축구선수에게 있어서 골을 넣는 것이 뭐예요? 생명인 거예요. 골을 못 넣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생명이 꺼져버리는 것 같은 고통이 오는 거예요. 얼굴이 너무 예뻐지고 싶어서 성형수술을 했는데 실패해버려요. 괴물처럼 바뀌어버렸어. 그러면 그 여자의 마음은 어때요? 거의 죽음인 거예요. 그게, 그게 죽음인 거죠. 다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잖아요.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자기의 인생 막 십 년, 이십 년을 돈을 모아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쫄딱 망했다. 그럼 그게 생명인 거죠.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 쳐다볼 거 적용하지 말고 그냥 나를 봅시다. 나를. 그럼 나의 생명은 뭐냐? 정말 내가 정말 원하고 소원하고 바라고 있는 것이 뭐냐? 뭐 그렇게 강렬하지 않다 할지라도, 뭐 뜨겁지 않다 할지라도, 평상시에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아, 이렇게 하고 싶다, 저렇게 하고 싶다, 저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나에게는 뭐라고요? 그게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죽음이라는 그 개념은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 안 된 상태가 죽음이라는 거죠. 그럼 반, 정확하게 적용을 해봅시다. 평상시에 내가, 저와 여러분이 아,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다. 하나님을 더 가지고 싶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속으로 내가 정말 잠기고 싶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싶다. 이렇게 이런 중심으로 쭉 삶이 연결이 안 됐어. 백 퍼센트는 아니라도 이런 중심이 거의 없어. 아예. 이런 게 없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나의 소원함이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이라면 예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어떤 자라고, 나를 보실 때 어떤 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죽은 자라는 거예요. 이미 죽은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말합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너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어요. 예수를 믿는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스스로 착각하고 살지만 실제로는 뭐라고요? 죽은 자로다. 이거는 불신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죠. 요한계시록은 사데교회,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한번 내 이름을 넣어봅시다. 내가 어? 너의 행위, 어? 너의 행위를 아노니 아무개 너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다. 아니에요, 예수님. 내가 일주일 동안 기도한 적도 있는데요. 말씀 들은 적도 있는데요. 아니요, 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고백한 적도 있어요. 근데 왜 죽은 자예요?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말씀을 잘 보세요. 내가 너의 행위를 안다 했어요. 그러니까 아, 예배 드렸다, 기도했다, 말씀 읽었다, 어, 내가 설교를 들었다, 이런 것은 내가 살았다 죽었다의 기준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내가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라면 반드시 뭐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행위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행위를 보십니다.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믿음을 가졌다면 반드시 뭐가 나타나게 될 수 있어요? 행위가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이 나의 생명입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모여가 고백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 실제로 회사에 가서 우리의 마음을 내가 정말 뭘 원합니까? 돈을 원하는 거예요. 승진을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승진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내 행위가, 나의 행위는 실제로는 하나님을 가지고 싶고 누리고 싶은 행위가 하나도 없어. 그냥 돈을 열심히 벌려고 에너지를 쓰고 애를 쓰고 생각과 마음을 쓰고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합니까? 행위라고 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라면 하나님을 가지고 싶은 뭔가의 행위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내 행위를 안다. 우리 일주일 동안 나의 행위를 보십시오.
여태까지 배운 성경 지식 말고요, 나의 행위를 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 예수님 뭐라고요? 우리의 행위를 안다. 그 행위를 보니까 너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제로는 죽었다. 하나님이 너의 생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요한 주제는 마음이에요. 근데 마음인데 내, 나에게 있어서 생명, 소중한 것은 뭐냐? 얼마나 나의 마음을 투입하느냐에 따라서 생명의 가치가 결정된다고 했어요. 예를 들면 핸드폰이 있어요. 핸드폰이 있는데 그냥 길 가다가 이렇게 어떻게 얻은 친구한테 받은 주운 핸드폰하고 내가 아르바이트를 맨날 한 몇 달을 해가지고 그렇게 번 돈으로 열심히 땀을 흘려 번 돈으로 할부 넣어가지고 산 핸드폰의 가치가 어떻겠어요? 똑같은 모델이라 할지라도 전혀 다르죠. 왜 그럴까요? 내가 그 아무것도 아닌 똑같은 핸드폰인데도 내 마음을 그만큼 많이 쏟으면은, 투입을 하면 그 핸드폰의 가치가 훨씬 더 나에게 소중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자, 지금 학교 주변에 중학교, 초등학교 많잖아요. 그럼 우리가 아이들을 봅니다. 중학생들도 오늘 등하교해요. 근데 우리가 그 아이들을 볼 때 그 아이들은요, 뭐 예를 들어서 가서 차 사고가 났어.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다리가 부러졌어. 그러면 우리는 어때요? 안타깝죠. 아, 정말 안 됐다 이러죠. 근데 그 부모는 어떻겠어요? 그 아이의 부모는 그냥 인생이 억장이 무너져 내려버려요. 불구가 됐다. 왜 그럴까요? 똑같은 생명인데, 사람인데 우리가 그 아이에게 투자한 마음, 쓴 마음보다도 부모가 그 아이에게 쓴 마음은 마음의 그 총량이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부부가 이렇게 있는데 부부가 처음에 이제 서로 좋아하고 연애할 때는 어떻게 하면 서로에게 마음을 많이 써요. 마음을 많이 투자를 해. 그러니까 너무너무 없으면 안 될 존재인데 어떤 계기를 통해서 이혼을 해버려요. 예를 들면 싸워서 이혼을 했어. 그럼 이혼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마음을 쓸까요? 안 쓸까요? 마음을 안 쓰죠. 그러면 죽어도 나하고 별로 상관이 없는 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 존재의 대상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대상이 객관적으로 얼마나 비싸냐, 싸냐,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 중요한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얼마나 쓰느냐가 그 대상이 나의 생명이 될 수도 있고 아무 가치가 없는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게 뭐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평상시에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하나님께 그만큼 많이 써야 되는 거예요.
이론적으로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심판자시다 이렇게 아무리 설교를 많이 들어도 실제로는 그냥 이 세상에서 세상 일에 마음을 막 쓰고 하나님께는 마음을 안 써. 그럼 하나님은 나에게 생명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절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적으로 사랑하시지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 마음을 그만큼 써야만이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으로 다가온다라니까요. 근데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못 쓰게 만드는 거예요. 계속 세상 일에 이 땅의 그 썩어질 것들에 마음을 쓰게 만들어가는 게 마귀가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아멘.
이 마귀의 속임에서 정신을 바짝 차려요. 저와 여러분이요, 어떻게 인생을 살아갔든지 간에 반드시 죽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스무 살이라 할지라도 앞으로 어, 인간의 평균 수명이 구십 년이다. 그럼 나는 앞으로 어, 칠십 년은 더 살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정말 착각이에요. 우리는 언제 죽을 줄 몰라요. 육체가.
아멘.
육체가 언제 떠날지는 몰라요. 그러면 안 죽을 사람 아무도 없고 반드시 죽게 돼 있죠. 이거는 절대 진리예요. 그러면 자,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하루를 막 바쁘게 하나님께 마음을 안 쓰고 세상 일에 온통 마음을 쓰다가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갑자기 육체를 벗어버렸어. 육체를 딱 벗는 순간 드는 첫 번째 생각이 뭘까요? 저와 여러분이 영원히 육체를 떠나는 순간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이 뭘까요? 이 땅에서 뭔가를 해봐야 되는데 처녀 귀신이 돼서 힘, 한이 맺힐까요? 아닙니다. 딱 육체를 벗는 순간 첫 번째 드는 생각이 뭐겠어요? 울며 이를 가는 거예요. 너무나 억울해가지고, 너무나 하나님을 나의 유일한 생명으로 삼고 살지 못한 것이 육체를 벗는 순간 바로 깨달아지는 거예요. 지금 한번 생각, 아, 내가 지금 죽는 것은 너무 순, 너무 순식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칼이나 총으로 딱 한 군데를 타격을 시켜버리면 저는 몇 초가 되지 않아 죽어버려요. 그냥. 일 초도, 총으로 하면 일 초도 안 걸릴 거예요. 그러면 일 초 순간에 내가 바로 나는 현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뭘 직면하게 될까요? 아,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내 마음을 하나님을 생명으로 가지고 누리는데 내 시간과 에너지와 그것을 쓰지 않고 살았던 모든 시간들이 너무 억울하고 너무 아깝고 내가 이 땅에서 뭘 이루었던지 간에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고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이요 생명이라는 사실 앞에 바로 직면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걸 몰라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심각한 것이 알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마음을 쓰지 않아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냥 어 뭐 돈 버는 데 쓰고 직장 생활에 쓰고 내 개인적인 건강에 쓰고 온갖 잡다한 생각, 쓸데없는 생각, 이 세상에 사, 뭐 사, 사람들 뭐 사랑하고 미워하고 이 땅에서 인간적인 관계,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까, 나의 노후생활, 장래, 이런데 이 세상 사람의 세상살이에 마음을 쓰고 살았던 것이 너무나 한이 될 거라는 거예요. 육체를 벗는 순간 바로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영이라는 것은 완벽한 진리의 영이라는 거죠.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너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워. 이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죠. 이건 제가 진리를 그대로 말씀한 겁니다. 저를 보지 마세요. 너는 일깨워. 이 사실을 일깨워라는 거예요. 너의 생명이 뭔지를 일깨워라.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 계속해서 세상에 마음을 쓰냐? 계속해서 이 땅의 것들에게, 이 땅의 것들을 생명처럼 여기고 사냐? 그건 죽, 죽게 된 거예요. 너의 삶이 얼마나 남은지는 몰라요. 그 남은 바, 너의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는 몰라. 그러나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계속해서 마음을 세상에 쓰면 이제 죽음 속으로 다 끝나버리니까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하나님 앞에서 내 행위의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으니 이제 그 남아있는 것이라도 너가 썩어질 것, 이 세상 것에 마음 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명으로 붙잡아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안타까운 말씀을 진리로 믿으십니까? 우리 일깨, 일깨워, 일깨웁시다. 우리가. 저도 저 자신에게 말합니다. 일깨워야 돼요. 깨어나야 돼요.
잠에서 깨어나야 돼요. 사람들은 잠들어 있습니다. 뭐 정치가 어떻니, 경제가 어떻니, 뭐 대통령이 어떻니, 뭐 국회의원이 어떻니 막 하지만 지난 시간에 크리스마스 날 제가 말씀을 나눴잖아요. 예수란 이름이 뭐예요? 예수란 이름이 나의 죄에서 나를 구원할 자. 예수님은 나의 죄에서 하나님을 생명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세상 것들에게 마음을 쓰는 이 나의 죄에서 나를 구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이렇게 부를 때마다 다른 사람의 어떤 정치, 경제, 뭐 사기꾼, 연쇄살인마, 어, 부모, 자식, 다른 사람의 죄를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님은 누구의 죄에서요? 나의 죄에서 나를 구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지 못하고 어, 기쁨과 소망이 없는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요? 마귀 때문도 아니요. 정치인들 때문도 아니에요. 뭐 때문에요? 내가 가난해서도 아니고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우리가 나의 죄에서 구원을 받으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고 임마누엘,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부르는 자는 뭘 얻는다고요? 구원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근데 예수님의 이름을 제대로 불러야 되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예수님은 어떤 분이다? 나를 건강하게 이 세상 삶을 편하게 해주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 나의 죄에서 나를 구원할 그 예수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죄가 뭐냐? 오늘 사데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죽은 거다. 너의 생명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신을 차립시다. 최소한 이렇게 모이려면은요, 십자가 복음 우리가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 했을 때 칠 일이면 몇 시간이에요? 이칠십사. 최소한 백사십 시간, 백오십 시간이 넘어요. 그럼 백오십 시간을 일주일 동안 살면서 십자가 복음 방송 들어봤자 기껏해야 삼십 분에 사십 분에 한 편. 그럼 세 편이면 얼마예요? 한 시간 삼십 분, 두 시간도 안 돼. 그럼 백사십, 오십 시간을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 시간도 안 듣고 이 자리에 참석하면 안 됩니다. 그럼 이 자리에 뭘 의미도 없고 자격도 없는 거예요. 그게 행위예요, 행위. 아니, 십자가 복음을, 진리의 말씀을 맨날 유튜브 하루에 막 몇 시간씩 듣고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맨날 보면서 진리의 말씀을 두 시간도 안 들으면서 그런 행위를 가지고 내가 살아있는 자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 그런 쌍거짓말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모일 이유도 없는 거예요.
정말 너가 하나님의 생명이면 너의 마음을 하나님께 써라는 거예요. 응? 수치적으로 막 이래가지고 내 행위로 구원받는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 마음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내가 하나님이 나의 보화입니까? 나의 생명입니까? 그럼 난 하나님께 얼마나 마음을 쓰냐고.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을 때 얼마나 그 하고 싶은 욕망을 십자가에 가지고 와서 죽여버리고 하나님을 바로 벌기를 원하냐고요. 여러분 달란트 비유 아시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종들이 있어요. 근데 나중에 와서 이제 계산을 합니다. 주인이, 왕이 와가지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를 남기고 다섯 달란트 받은 다섯 달란트 남기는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땅에 파묻어 두잖아요. 그게 뭐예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마음을 주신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의 마음, 한 사람은 두 달란트의 마음을 주셨어요. 그럼 세상 일에 마음을 쓰는 것은 땅에 파묻어 두는 거예요. 땅이라는 건 세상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쓸 수 있는 에너지, 생각, 마음의 분량을 다 달란트로 주셨는데 그것을 세상 일에 다 써버리면은 그게 땅에, 이, 세, 이 땅에다가 파묻어 두는 거예요. 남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주신 마음과 생각과 에너지를, 그 달란트를 어떻게 해요? 하늘에 하나님께 쓰는 자는 쓴 만큼 그 배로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의 생명값으로 나에게 저축이 되는 거예요. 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를 남기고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남겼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물질을 가지고 뭘 벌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명값으로 벌었기 때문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란 말을 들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또 일주일이 시작이 됩니다. 다음 주에 여러분을 만날 수 있을지 안 만날 수 있을지 몰라요. 그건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죠. 그렇지만 내가 육체를 떠나는 순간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땅을 이를, 울며 이를 갈며 어두운 곳에 쫓겨나서 내가 왜 이 땅을 사는 동안 그렇게 썩어질 것들에게 마음을 썼는가 하고 탄식하는 자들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기는 자가 됩시다.
아멘.
예, 두 달란트 받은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자처럼 하나님을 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이 복음, 예수님의 죽음에 참여함으로 이렇게 자기를 미워해라는 거죠. 미워해. 아, 정말 최소한 자기를 미워하세요. 합리화시키지 마세요. 합리화시키는 게 뭐예요? 최소한 세상에 마음을 쓰고 이 땅에 썩어질 것들에 마음을 쓰는 나를 탄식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주님, 정말 이런 나가 너무 싫습니다.
세상 것들에게 마음을 쓰는 나를 너무 미워하고 싶어요. 정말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싶어요. 이렇게 최소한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를 미워하고 싫어하지 않고 계속 자기를 사랑하잖아요. 답이 없어요.
아멘.
이렇게 하나님을 나의 생명으로 여기지, 여기며 살지 못하는 나를 미워하고 하나님과 함께 저주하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싶어서 날마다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